이 터지는 것이 천장의 투표용지, 백 장의 투표용지에 대해서 투표용지가 있었고 그 투표용지를 찍은, 찍어야 되는 사람이 찍지 않았다고 나와서 용기 있게 발언을 하고 그 모든 증인과 증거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도도, 도대체 짓지를 않았습니다. 네, 이런 걸 두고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에 사법 정의가 살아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의 이 치욕스러운 판결을 잘 기억해 두시고 앞으로 더욱 창창하게 싸우는 앞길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민경욱! 민경욱! 민경욱!
질문 있으시면 받겠습니다.
감사원에서 선관위의 그 부정선거 관련해서 그 우리 시민단체에서 그 청구를 한 상황입니다. 감사원에서 이 대법원을 직무감사할 수 있는 그런
없습니다. 네, 이 저기 입법과 재판은 행정과는 완전히 다른 거기 때문에 그거는 삼권 분리 원칙에 의해서 감사원이 어, 저기 뭐야 아, 감사원이 개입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두 번째 질문하겠습니다.
네.
향후 어, 강남역이라든지 집회를 지속적으로 할 계획이 있으신지 그거에 대해서 답변 좀 해주시죠.
예, 이제 아, 적어도 이제 사법부는 정의가 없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 사람들을 단죄할 생각 우리가 어, 어, 궁리를 해야 되겠고, 지금 이런 어, 사법부의 판단에 대해서 우리가 부정선거를 감시해서 대통령으로 만든 윤석열 대통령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우리 대통령실의 아, 그 논평이나 반응을 듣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편이 돼주지 않는다면 이제 아, 문재인 정부의 선관위가 아니고 이제는 문재인 정부의 아, 저 윤석열 정부의 선관위가 되는 겁니다. 윤석열 정부가 들어섰음에도 불구하고 선관위의 잘못을 고치지 못한다면 우리는 윤석열 선관위에 대해서 타도 운동을 펼쳐나갈 것을 천명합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이래 하는 거는 의미가 없고요. 노무현을 압박하든가 노무현을 압박하든가 윤석열을 압박해야 되지. 사법부는 벌써 무너졌잖아요. 이 년 넘어 이거 뭉갤 때부터 아마 무너졌는 거 아닙니까?
며칠 못하네.
집무실 앞에
좋습니다, 좋습니다.
잠깐 잠깐만 잠깐만.
지금 그 말씀 드린 겁니다. 예, 또 다른 질문. 예.
아무튼 지금 연합뉴스나 언론사들이 지금 민경욱 의원님 얘기하는 걸 브리핑 지금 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언론들이 지금까지 재판 과정 증거에 대해서는 하나도 이야기 안 하다가 무효소송 기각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내용만 문- 제목으로 툭 올려놨는데 지금 언론사들 지금 나와 있는 분들이 그래도 좀 대형 언론사들이 있는데 그분들한테 좀 몇 마디 좀 하실 수 있으신 분들이 있으시면.
네, 아, 언론도 큰 반성을 해야 합니다. 아, 지금 아, 이 사법부도 여론의 동향에 신경을 쓸 텐데 여론을 이끄는 언론이 에, 제 역할을 못했습니다. 해야 할 때 하지 않는 것, 무작위 에, 부역입니다. 하질 않음으로 해서 이 저 불의한 집단에 부역을 한 아, 이제 그런 아, 저 오명을 안게 됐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 선거 어, 무효 소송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지금까지 아, 진행이 됐고, 다음에 오늘 오늘 그 판결이 어떤 의, 의미에서 아, 형편없는 아, 이 정의에 반하는 아, 판결인가를 깊이 숙고하는 시간이 되어야 할 겁니다. 지금 케이비에스가 부정선거에 대한 아, 보도를 하기 시작했고, 월간 조선에서 복거일 선생님의 아, 긴 부정선거와 관련된 자세한 보도를 했고, 티비조선에서도 르포 형식으로 보도를 했었습니다.
맞습니다.
아, 지금까지 아, 침묵을 지키던 아, 이 언론들은 세상이 바뀌었음을 아, 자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지금까지 그, 그 언론사가 아니고 언론 노조의 한 부분으로 어, 편향된 시각으로 지난 오 년 동안 기사를 써온 것을 부인하면 안 됩니다. 아, 이쪽 이야기는 듣지 않고 저쪽 이야기를 크게 키우는, 그게 어느 정도는 아, 언론의 특성이라고 할지라도 그게 너무 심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우리 사회의 일부분이 썩고 있는 현상에 대해서 너무 어, 외면을 했다. 이런 점에 있어서 아, 각성을 촉구합니다. 먼저 오늘 아, 있었던 아, 이 에, 판결의 이모저모와 아, 다음에 이 저 분노하는 우리 시민들의 모습과 다음에 향후 우리의 활동 방향 이런 것들이라도, 그리고 다각적인 이번 부정선거에 대한 선거에 대한 다각적인 분석, 어, 선거 재판에 대한 다각적인 분석을 어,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어, 저 분발해서 어, 우리 대한민국 사회를 옳게 볼 수 있는 유, 어, 거울의 역할을 충실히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니, 언론 자체가 지금 거짓말만 하고 있는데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승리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민경욱!
이겼다!
민경욱!
이겼다!
민경욱!
이겼다!
민경욱!
이겼다!
민경욱!
이겼다!
제가 한 말씀
가만히 이기라고 하세요.
이긴 거예요.
사 일오 부정선거는 차가운, 차가워 넘치는 그 부정이 엄청나게 있습니다. 만약에 사 일오 부정선거를 밝히지 못한다면 윤석열 정부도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아니, 네. 대표님. 앞으로 이제 그 윤석열 앞으로 가든가 뭐 한동훈 앞으로 가든가 그에 대한 집무실로 가야지.
윤석열 사저 앞으로 가. 저기 공정
집무실 앞으로.
그게 최고야.
네.
여기는 할 수가 없어.
네.
그게 있습니다. 여기는
우리 법무부 장관실이 어디 있나요? 법, 어? 네, 어디? 과천, 과천. 과천에 갑시다. 우리 과천으로.
국민이 졌어.
아니, 그냥
아, 이겨야 됩니다. 이길 때까지 합니다. 이길 때까지.
우리가 우리가 할 것입니다.
대통령 오늘은 국민이 졌어.
네, 집무실로.
오늘 당장
이 현장에서 계십니다. 여기 기자회견이 끝나면 기자회견이 끝나면 건너편 우리 저기 무대가 있으니까요. 무대로 이동해서 어, 우리 저 얘기를 계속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혹시 질문이 더 있으시면 근데 저쪽으로 가면 이제 사람들이 보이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쪽에서 좀 저 이야기를 좀 하는 것이 어, 효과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혹시 질문이 있으면 더 하시고 어, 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네, 안녕하세요.
네.
반짝이는 별님입니다. 사실 질문은 뭐 다 드린 것 같고요. 저는 지금 우리 민경욱 우리 의원님께서 누구보다도 용기를 내주셔서 이렇게 여기에 우리 국민들이 함께 하는 가운데 오늘날까지 왔습니다. 어, 정말 힘 잃지 않으셨겠지만 끝까지 힘 잃지 마시고 네, 힘내시고 힘내시라고 말씀 전해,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국민들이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의 힘으로 지금까지 올 수 있었고, 아, 저 시, 예, 끝이 아니라는 거, 이, 이런 판결도 있을 수 있을 거라는 예상을 다 하고 있었습니다.
네.
예, 우리가 큰 저 기대도 있었지만, 아, 그러나 이게 큰 그림에서 보면 이게 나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싸워가는데 더욱 큰 힘을 축적하고 응집하는 아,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는 거니까요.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예, 마음을 더 한번 어, 가져봅시다.
네. 네.
알겠습니다. 힘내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이거 저, 그,
이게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겠는데 이제 아, 이 대법원 재판에 대해서 재정 신청을 할 것인가를 어, 변호사들과 함께 다시 한번 어, 저 법에 아, 묻는 재정 신청을 할 것인가에 대한 아, 판단을 좀 해야 될 것이고요.
기금을 좀 걷어가지고 기금을 걷어야지 이게 되지. 기금도 안 걷고 되나.
어, 다음에 이 저기 앞으로 어떻게 싸워 나가실 것, 나갈 것인지 거기에 대한 그 투쟁 계획 같은 것도 회의를 통해서 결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네.
지금 이게 이제 투쟁을 하려면은 여러 가지 기금이라든가 재정적인 부분, 예산 관계가 지금 충분히 있습니까?
예산은 여러분들이 지금도 그 소액으로 여러분들이 정성을 어, 보내주고 계십니다.
함께
그래서 참 감사드리고, 어, 뭐 많은 돈은 아니지만 우리가 아, 근근히 뭐 저 싸워나갈 수 있는 그런 기금은 지금 갖고 있습니다.
몰라서 못, 기금을 못, 못 보내고요. 또 위원, 저 의원님 개인 또 사비로 해서 많이 충당했던 거로 알고 있는데요. 그것을 좀 알려주세요. 여기서.
깐따삐아님께서
네네네.
예.
아시려고 하면 아는 방법이 많습니다.
우산까지 씌워주시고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래도 잘 모르는 사람이 많고, 예, 예.
민경 화이팅!
그러니까 지금 입법, 사법, 행정 중에 입, 어, 입법이랑 행정 가운데 부정선거 논의가 어저께 이루어졌잖아요.
민경 화이팅!
어저께 이만희 의원과 한덕수 총리 부정선거 논의가 이루어진 가운데 오늘 사법부 가운데 판결이 잘 나왔으면 좋았을 것인데 사법부 안에 지금 얼마나 썩어 문드러졌는지 문제가 지금 드러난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시궁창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근데 그래도 민경욱 의원님이 지금까지 싸워오신 어떤 결과로 인해서 감사원이 지금 또 감사하게 됐고 또 어, 국회와 또 한덕수 총리 가운데 부정선거를 알아보겠다라고 하는 대답이 지금 나온 가운데 아무튼 이게 사법부에 대한 여러 가지 좀 생각이 많이 있어야 될 것으로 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아, 맞아. 아니, 아니, 저 씌워주세요.
네, 아니 사법부의 가장 높은 사람들이 지금 어, 저 어, 대법관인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이런 판단을 내리는데 무슨 기대를 하겠습니까?
씌워주세요.
사법부는 죽었습니다.
예.
자, 건이 있습니다.
네, 우리 깐따삐아님께서 우산을 씌워주고 계십니다.
내 저 사십세인데요. 내 팔십 평 살아다 이런 처음 봤습니다. 이 나라 꼴이 죽었어요. 그리고 몸으로, 몸으로 떼옵시다. 방법이 없어요.
나와야 돼, 이제 나와야 돼.
이거는 몸으로 박아나가야 됩니다.
맞습니다.
우리 당이요. 지금 뭐 말로 해가 될 일 하나도 없어요.
대법관 끌어내리라!
당장이라도 밀고 들어가가지고 박살 내야 돼. 대법관 필요해야 돼요.
맞습니다.
안 그러면 끝이 안 나, 이거는.
맞습니다.
바꿀 수가 없어요.
대법관 다시 시작합시다.
이거는 사람이 아니에요, 이거요.
우리 부정선거 집회 다시 시작합시다.
어? 팔십 년생 처음에 이런 것들.
네.
세상에 이런 게 어디 있어, 이거. 대가리 피해야 돼, 대가리. 내 대가리도 피해. 들어갑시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다 물리치고 들어가. 방법이 없어, 이거는. 말로 될 일이 아니에요, 이거는.
쳐들어가야 돼, 쳐들어가야 돼.
법이 어때서, 이게 법이 어때서, 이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네, 끝냈어요. 이건 우리가 몸으로 때워야지 말로 될 일이 하나 있어.
여러분, 우리 법관, 헌법, 법, 법은 이미 죽었고요.
박살내. 밀고 들어가야 돼.
뭐 솔직히 저는 오늘 죄송합니다만 이미 거의 결과를 예측하고
방법이 없어. 안 그러면 턱도비가 없어, 이거는.
자, 저 건너에 지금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대가리 피해야 돼.
있습니까?
자, 네, 있습니다.
예.
많아요? 네, 그럼 저 이제 저쪽 저쪽으로 자리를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사실 가로 세로
여러분들의
가로세로 연구소를 좀 봐가지고 그걸로 보면서 말씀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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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가세연에서 방송하는 걸 보고
아, 오케이, 오케이. 가세요.
아니, 제발 언론인들이 좀 똑바로 해주세요.
그때서부터 인지하기 시작하셨다?
아, 여기는
진실로.
여기, 여기.
우파예요.
아니, 한국일보래잖아.
그러면 여러분은
여기 한국일보 기자가 지금 그거 하고 있는 거야.
한국일보
자, 인터뷰.
여러분들은 많이 아시겠네.
중에서도 우파 기자인가
어, 지금 바-
이
봐요.
알려줘야 돼. 한국일보 기자야.
부정선거의 흐름, 주장하는 이 사람들의 흐름에 대해서 많이
인터뷰, 인턴 기자. 지금 알려줘야 되잖아.
진짜
어, 여기, 여기도 하나 주소.
아시겠네.
개자식.
아, 이제 받았어요. 받, 여기는 받았.
권 기자님, 권선, 권선.
어, 여기도.
예.
지금 자구가 아니라 나라를
아, 요, 요, 요.
예, 받,
됐고.
살려야 될 거 아이가.
예.
맞아. 할 말 있어요?
이게 상당히, 상당히 지금 오늘 판결이 중앙일보에서 기각이 됐다고 나온 거를 이제 내가 봤는데, 이 대한민국의 정체에 대해서, 정체에 대해서 아주 심각한 판결이에요, 이거는.
아, 저, 저, 마저 한대.
이재명이 그거, 무, 저기 그, 어, 무혐의 판결을 한 거하고 달라요, 이거는. 이거는.
명함이 다 뺏겼는데 연락처만 다 줘서.
이거는 국민들의 주권이 개입이 된 거기 때문에 국민들의 주권을 무시한 그런 서사의 판결인 거예요, 이거는.
지금 간단하게 얘기하면 일단은 몇천 표가 차이가 났잖아. 몇천 표가 차이 났는데 아무렇지 않다면 그럼 몇만 표가 차이 나야 부정으로 인정하는 거예요. 아니, 한 표 차이 나고 열 표 차이 나도 인간 한 명이 주권 대리해도 부정이라고 얘기하는데 몇천 표가 차이 나갖고 그 엉그러지고 잘못된 게 수많은 증거가 있는데 아무것도 안, 나- 아니라면 아니 얼마가 더 나와야 부정으로 인정하겠냐고.
예, 예를 들어서 오스트리아 대통령 선거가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우리 저기 사일오 부정선거라고 주장하는 그 이후에 오스트리아 대선 대법원에서 대선 결과에 의해서 검, 재, 개표할 때 나타난 세 표의 이상한 표가 나왔다고 그래서 그 대통령 선거를 전부 무효화시켰어요. 대법원에, 오스트리아 대법원에서 세 표 때문에. 그럼 우리는 저기 저 사일오 부정선거에서 드러난 이상한 투표지 되는 거. 도대체 그 어저께도 이만희 의원이 국무총리 한덕수한테 얘기한 이백육십칠 표의 차이가 났다고 하는 거. 그게 왜 차이가 났느냐면 처음에는 똑같았어요. 근데 민경욱이한테 표가 이백육십칠 표가 더 더해졌어. 개표한 뒤에. 말이 돼 그게? 말이 안 돼요 그거는. 개표가 돼서 완료가 되어갖고 중앙선관위의 개표 결과에 의해서 투표한 투표수가 예를 들면 천 명이다. 그러면은 천 명을 가지고서 민경욱이 오백 표, 정일영이 오백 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게 왜 갑자기 민경욱이한테 육백 표가 되고 정일영이 오백 표가 되느냐고. 천백 표가 된 거잖아. 그렇게 되면 백 표가 늘어났다 그러면. 그런 것처럼 이백육십칠 표가 늘어나서 플러스가 된 거야. 투표용지가, 투표지가, 기표한 투표지가 플러스가 됐어요. 그거는 더 이상하지. 그러면 대법관들이 정말로 객관적 입장에서 그것을 판결할 때 왜 이백육십칠 표가 더 늘어났냐, 이건 이상하다. 다시 한번 재검표했는데 다시 한번 재검표를 하자 라고 대법관들이 다시 재검표를 했었어야 되는데 안 하고 뭉개고서 무시했고, 그 다음에 일장기 투표지라고 하는 그 일장기 투표지에 대한 내용 아세요? 모르죠?
어, 혹시 죄송한데 선생님이랑 이야기 마저 하고
어, 저 다음 해줘.
아니,
인터뷰하고 기자는 그 다음 회의에서. 그래. 일단, 예.
혹시 아까 그 유튜브 채널 말씀하셨는데 저 지금 가수분이 인기가 없어요?
예. 어, 제가 가세연을 잘 안 보는데, 예, 저는 지금은 그래. 왜냐하면 이제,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 같아서 어, 중심이 바로 서 있는 것 같은데, 요렇게 하면 됐다, 요렇게 하면 됐다. 어쨌든 뭐, 자기 나름대로 또 우파의 그 어떤 소리를 내고 있어서 좋긴 한데, 뭐, 싫어하지는 않는데, 에, 저게 청취하지는 않아요.
혹시 그럼 막 후원 같은 것도 좀 하세요?
예. 예?
이렇게 후원 같은 거 보면서 유튜버들한테 도움 좀 주려고.
아, 예, 예. 예, 예. 그러니까는 뭐, 뭐, 공개적으로 말할 수는 없고, 아, 잘해갖고 이렇게 응원, 응원하고, 좋아요, 구독 누르고 주변에 그 알려주고, 또 후원 계좌가 나오면 정기적이 아니더라도, 어, 잘할 때는 또 후원도 보내주고, 어.
아, 아, 네네네. 아, 근데 저 얼마 정도 보내고 있어요? 저 몰랐어요.
삼만 원, 이만 원, 만 원, 이런 식으로. 예, 예. 많이는 못해도, 삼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예.
그거 할 때 본명으로 보내는 게 좋아요? 아니면 뭐 응원 메시지를 쓰나요?
아, 그, 본명으로 할 때가 많죠. 어.
그런 거 인터뷰하지 마세요. 그런
아, 아,
아, 아, 그래.
거는,
네네네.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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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거는 인터뷰 응하지 마세요.
아, 아니,
그
아, 요,
제가,
부분은 부정선거하고 관계없는 인터뷰이기 때문에
아, 아,
네네.
관계없어요.
아, 그래.
지금 기사를 이상하게 쓰려고 지금 자꾸
아, 그럴 수도 있나?
아, 아니,
물어보시는 거라고.
어, 아, 비, 아, 음, 음,
저 궁금해가지고 제가 개인적으로. 네.
개인적으로 궁금하게 당신은 지금 공인의 입장에서, 기자라고 하는 공인의 입장에서
음.
아, 네네네.
질문하고 답을 얻는 거예요.
아, 오케이. 그 이제 기, 기사를 내용을 보면 알 거고, 어쨌든, 예.
네네.
그 다음에,
그런 걸 갖고 질문을 하고서 무슨
아, 네.
예,
그렇게 얘기를 해.
어, 그럼 혹시 이제 판결이 판결이 나왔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뭐 나중에 어떻게 하실, 어떻게 대응을 하실?
예, 예, 예. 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없고, 음, 이제 뭐, 개인적인 힘으로는 없겠지만, 부방대 차원이나 또는 요구에 대해서 싫어하는 사람들이 각 지역에서 가만히 있겠습니까?
네. 음,
또 데모도 하고 어떤 한 시위를 하겠죠. 어, 시위가 일어날 걸로 그렇게 예상됩니다.
네네. 음, 어, 거기에도 이렇게 참여를 하실,
참여, 예, 해야죠.
아,
부정선거가 밝혀질 때까지, 바로 잡힐 때까지 정부하고 상관없이 끝까지 가는 거예요.
음,
제가 경남 학생 이전 조례를 반대를 했는데, 처음에 법정, 법정이
끝나면 동문으로 오세요.
예, 예.
동문? 거기서 기자회견이 있대.
있었는데, 그때 뭐, 일 차, 이 차, 일 차 공청회 막을, 하고, 하려고 했는데, 일 차 공청회 제가 막아냈거든.
아, 예, 예.
그러니까 이 차 공청회도 하도 안 되니까 이 차 공청회를 열어서 이 차 공청회도 막아내서, 결국은 어떻게 했냐면, 도의원들 찾아가가지고 하게 해서 막아줬거든. 그러니까 너무 희망이 없다고 생각, 도의원, 도 교육청과 싸움이었는데 우리가 이겼거든.
음,
그 선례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또 이렇게 일어나면 음, 삼 일오 부정선거도 그렇잖아요. 학생들이 일어났을 때 아무렇지도 않게 무시했던 것이 대대적으로 일어나니까 결국 하야하게 되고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만약 이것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될 경우에 국민의 저항들 속에서 이렇게 했던 그 대법관들이 역사적으로 책임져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부정선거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뭐 삼 일오만 나오는 게 아니라 사 일오도 책에 기록이 돼야 돼요. 그리고 그 이후에 법관들, 그에 앞장섰던 사람들도 어, 나와야 되지 않겠어요?
지금 국민들을 애국으로
어, 저는 그래야 어, 부정선거를 공정하게 다룰 때 우파들 그, 어, 그거 하기 위해서 항상 삼 일오만 나오는 거예요. 이번에 이 좌파들 어, 대법원장이 됐을 때 사 일오 부정선거도 부각시켜야 돼서 이 좌파 그 대법관 이름도 나오게 하든지 해가지고 새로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민주주의라고 얘기하면서 이것도 공정하게 나와야지. 예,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선생님, 제가 성함을 알아가도 될까요?
예, 저는 전상우입니다.
전 상자 우자.
상우. 예.
네. 사, 경남 사천에서 오셨다고.
예, 예, 예.
아, 네네. 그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내가 이, 저 가져가니까 기사 한번 내가 잘 보겠습니다.
네.
아, 화이팅!
파이팅!
내가, 내가 이거 보여드릴게요. 아까
어, 선생님 안 가셔도 돼요. 가면서 얘기할까요? 괜찮으세요?
어디로?
아, 아, 뭐, 저 동문은 어디로 오라고 하셨어요?
이거 보여줘요.
아, 네네.
보지 못했다라고 증언했어. 지난번 오월 이십삼일 날.
아, 네.
못 봤다. 투표 관리관도 못 봤다.
네네.
투표 사무원들도 못 봤다.
네.
그리고 이게 어디서 생긴 거예요? 이게 어, 어, 어떻게 생겼을까? 이 투표지가?
음, 그쵸. 자연적으로 생기진 않아요.
그쵸?
네.
인위적인 거예요. 자연적인 거는 이렇게 저기 금방 드러나게 돼 있어요. 내가 왜 그랬냐면 내가 투표 사무를 옛날에 열 몇 번씩 하면서 칠십팔 년도서부터 구십일 년도까지 경험한 사람이에요.
음, 아, 하셨어요. 아, 어,
직접. 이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걸 증언을 했는데도 오늘 기각 결정을 내린 거야.
어, 아, 반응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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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사람이 대법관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만 알고, 기사는 기자님 마음대로 못 쓰는 거 내가 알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내가 공직에 있었기 때문에 다 알아. 그래서
이 사람이기를 포기한 것들아! 이 개돼지 짐승만도 못한 것들아! 민주주의 제대로 지켜라! 대한민국 민주주의 말아먹고 법치주의 말아먹는 이 개새끼들아!
대법관들, 당신이 법관입니까? 명백한 증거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기각이 될 수 있습니까?
대법원 폭파시켜야 됩니다! 대법원을 폭파하라!
경찰들, 저 사람들이 법을 안 지키고 있는 도둑놈들인데 뭘 지켜요?
대법원을 폭파하라! 대법원을 폭파하라!
경찰들이 누굴 지켜야 되는지 분간이 안 돼요, 분간이?
대법관을 다 잡아들여라! 대법관들 다 죽여라!
지금 오늘 대법원에서 선고부의 소송 기각났어요.
니들이 안 하면 국민들이 다 잡아서 죽여버릴 거야!
어떻게 사실 겁니까, 이 나라에서? 이 싸우는 사람들을 왜 탄압을 해요?
가만 안 둬! 니들 가만 안 둘 거야!
이 싸우는 사람들이 자기 부귀 영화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나라를 위해서 하는 거고 국민을 위해서 하는 건데 경찰들 지금 분간을 못합니까?
왜 막아? 이 나라가 자유민주주의 국가 맞아! 아!
대법관들이 법을 무너뜨리고 법을 안 지키고 있어요. 똑바로 하세요, 똑바로.
똑바로 해! 경찰들! 똑바로고 뭐고 니네들은 이미 기회가 끝났어, 이 개새끼들아!
언론이 지금 전혀 보도를 안 하고 나라가 한두 군데 망가진 게 아니에요.
기회 끝났어!
젊은이들
기회 없어, 이제 니들은! 그냥 다 죽어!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 정신 똑바로.
그냥 다 죽어! 자살해! 대법관들 네 명 다 자살해! 그것밖에 답이 없어! 자살해! 죽어!
전대, 전대, 공개원, 물러서
대법관들 다 자살해! 니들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대법관이 아니야! 다 죽어! 대법원 폭파시켜라! 다 죽어버려!
이들은 너희들이 대법관이야!
이 악하고 사악한 놈들아! 나라 팔아먹고 양심 팔아먹는 인간도 아닌 버러지 같은 놈들아!
가짜 투표지가 쏟아지고 주민들이 주민들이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기록하지도 않은 투표지가 나왔는데도 어떻게 기각이 될 수 있냐?
니들은 개미만도 못해! 대법원들 다 자살해! 양심이 있고 사람이면 다 죽어!
대법관들이 법관이냐?
자살해! 니들은 대법관도 아니야!
대한민국의 선거부 해동 다 뭉개는 저희들이 대법관이냐?
니들은 아무것도 아니야! 자살해! 자살해! 안 그러면 대법원 그냥 폭파할 거야! 국민들이 다 힘 모아서 다 폭파시켜버릴 거야! 아!
대법관님들 법과 양심에 따라 재판해야지!
니들은 버러지만도 못해, 이 개 같은 것들아!
당신들이 법사의 범죄자가 된 것을 두렵지 않습니까?
뭡니까? 대법원으로 나오세요! 무서워가지고 도망이나 가는 주제! 아! 이 도망가는 것들아!
재판관이 무슨 범죄자냐?
아, 양심이 없어!
왜 도망가냐?
물러나라!
무엇이 두려워서 거짓 재판하고 소명하냐?
이들 끝이야. 이제 그냥 끝났어. 오늘로 끝났어. 다 끝났어. 니들이랑 결판 사판으로 그냥 아주 그냥 죽자. 누가 죽나 보자 이 개새끼들아. 국민들이 우르르 몰려가서 다 끌어내려버릴 거야 이 개새끼들아. 똑바로 하래. 대법원 폭파시키고 네 대법관들 다 끌어내려서 죽일 거야. 야, 국민을 물려가 이것들아. 국민이 그렇게 만만해 우스워? 아!
대법관들 백이십육 건의 선거 무효소송을 뭉개고 그것도 육 개월 만에 하게 되어 있는 선거 재판을 유무 전개로 끌고 있다가 불과 다섯 군데 세금표.
저기 안비라 대장했는데 이거 오늘.
증언된 것과 모든 숫자와 그것은 없어질 수 없습니다. 반드시 역사의 법정에서 그리고 현실적인 법정에서 영원한 승리를 쟁취합시다.
맞습니다.
이 대법은
네, 앞으로 어떻게 하냐고 물으셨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하냐? 아까 전에 말씀드린 재심을 통해서 한다는 것이 장기적인 방향이고요. 단기적으로는 특별조사, 특검 이와 같은 행정부의 공권력을 요구해야 합니다. 네, 지금으로서는 감사원 조사가 예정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거기서도 뭔가가 나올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감사원 조사 전에 왜 저렇게 성급하게 기각 판결을 내리는지 제가 내막을 다 알 수가 없어요. 성급하게 내리면서 그래도 인용이 되려고 저러나 했는데 오히려 성급하게 내리면서 기각을 시켜버렸어요. 그래서 도대체 저 내막이 뭔지 제가 정확히는 다 알 수 없으나 지금 현재 감사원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더 세게 요구해야 되는 특별조사, 특검 이런 방향은 왜냐하면 행정부가 이 방향을 가게 하는 요인이 있습니다. 저 부정선거로 당선되어 있는 지금 민주당의 압도적인 숫자의 국회가 지금도 우리가 봤듯이 계속 행정부를 괴롭히죠. 네. 계속 행정부를 괴롭히고 대통령을 계속 쥐고 흔들려고 하고 코너로 몰고 식물 대통령을 만들려고 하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럴수록 뭡니까? 이 사 일오에 대한 특별조사가 일어날수록 저들이 가짜 국회의원이고 저들이 심각한 범죄를 저지른 집단이라는 것이 밝혀지게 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특별조사, 특검 이런 부분이 중기적으로 단기적으로는 강력하게 추진되어야 되고 장기적으로는 재심을 통해서 이 판결을 공적으로 확정지어야 된다고 보겠습니다. 예. 저희 변호사들이나 법조 관계하는 사람들은 이론적으로 또 차분히 모든 기록들을 다시 한번 밝히면서 세미나나 여러 가지 심포지움을 통해서 이런 부분들을 더 널리 알리고 그런 이론을 다듬는 데에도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팔 일오 때 작살냅시다. 팔 일오 때. 팔 일오 때 작살냅시다.
여기 저쪽에 집회 장소에서 집단 삭발식 있답니다. 함께 하실 분들.